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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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들어가나요? 확인해 주세요. 네. 자, 여기서 말씀하시는 모든 거 들어갑니다.
뭐 환호도 하면 안 되겠네.
<laughs> 환호는 하셔도 됩니다.
한 번만 끌어주시겠어요?
아, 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있어요?
네.
자주 정리상도. 아니, 근데 어차피 충전기가 있어. 지금
이거
C타입 노트북 충전기 있어요?
C타입 충전기는데요.
다 들어있네.
바로 하시죠.
갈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되게 원맨쇼 하는 것 같아서.
마이크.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여자야구연맹 홍보이사 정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현재 여기는 이천 챔피언스파크 어, 보조 경기장 앞입니다. 예, 몇 분과 함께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대의원분들과 이사분, 이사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지금 대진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번에 제일 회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장기 전국 리틀 및 여자야구 대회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대진 추첨 오늘 진행될 예정이고요. 자세한 부분 이수미 사무국장 모시고 확인, 아니, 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대회부터 어, 라이브 추첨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 대회 명칭은 확정이 됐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장기 마구마구 모바일 전국 리틀앤 여자야구대회. 굉장히 긴데요. 그 마구마구 저희 넷마블이 후원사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게 된 점, 앞으로는 대회 명칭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고 십일월 둘째 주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번 대회는 참가팀이 총 스물일곱 팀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어, 한 사십 팀 정도를 예상하고 진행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스물일곱 팀으로 돼서 일단은 리그 분리가 아예 어려운 상태예요. 왜냐하면 십육 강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하다가 어, 예전에 있었던 엘지배와 마찬가지로 경기 수를 최대한 보장을 해드리기 위해서 예선은 보시는 것과 같이 리그전, 세 팀이 한 조가 돼서 리그전을 펼치고요. 팔 강부터는 토너먼트 형식으로 해서 챔프 퓨처 구분 없이 결승전과 삼, 사 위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결승전은 지금 스포티비에서 생중계 확정이 된 상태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 경기 규정 중에, 어, 대, 이제 규격이 주니어 사이즈로 줄은 점 그 확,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주 안에 이 리그전부터 토너먼트까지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정이 구장이 저희가 두 개를 쓸지 세 개를 쓸지 네 개를 쓸지 아직 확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일정은 지금 들어가 있지 않지만 어쨌든 간에 이 예선전은 첫 주에 다 끝나고요. 무조건 더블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마찬가지로 이 주차에도 팔 강과 사 강은 토요일 더블이 무조건 들어가고 결승전과 삼, 사 위전만 어, 마지막 일요일에 진행될 예정인 점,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추첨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리 공지된 대로, 어, 작년 엘엑스 그리고 올해 이제 있었던 앞에 세 개 대회, 이 대회 네 개 대회의 성적을 엘엑스배와 똑같은 이제 상태로 점수 기준으로 해서 시드 네 팀을 나누게 됐습니다. 물론 이번 대회 엘엑스 대회를 뭐 포함하는 것도 좋겠지만 저희가 이제 아시다시피 아직 대회가 끝나지 않았고 다음 대회가 바로 다음 주이기 때문에 한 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작년 엘엑스배를 포함하는 방식으로 똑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시드 이제 네, 사, 네 팀은 첫 번째 일 등 창미아 팀, 그리고 이 위는 블랙펄스, 삼 위는 리얼 디아몬즈, 사 위는 레이디스입니다. 그래서 엘엑스배와 동일하게 만약에 일 위 팀이 시드 일에 배정되었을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사 위 팀, 왜냐하면 이 위 팀이 같이 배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일, 사, 이, 삼 이렇게 배정이 돼야 되는 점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보시는 것 같이 시드 구역을 먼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앞에 추첨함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추첨함에는 총 네 팀, 시드팀 네 팀이 들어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어, 창미아부터 레이디스까지 네 팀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에는, 어, 시드에 들어갈 팀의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자, 시드 일에 들어갈 팀, 만약에 여기서 시드 뽑았는데 일단 딱 뽑고 나서 첫 번째 나온 팀이 시드 일 팀이 되는 거고요. 번호가 총 시드가 아홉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이 탁구공을 해서 뽑은 만약에 육 번, 육 번이면 자동적으로 일 시드에 육 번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창미아가 일 번에 들어갔을 때는 뽑는 것과 상관없이 자동적으로 레이디스가 시드 이 구역에 들어가고 다시 탁구공을 뽑아서 육 번까지의 순서에 맞게 들어가는 이 상태로 일단 시드를 먼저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드 추첨은 일단 저희 경기위원장님께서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네, 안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시드 일 구역에 들어갈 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드 일 구역 팀 첫 번째 팀 발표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창미야.
네, 시드 일 구역 창미아 팀 결정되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시드 일 구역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는 지금 한 경기를 더 해야지만 팔 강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 조, 이 조, 삼 조에 따라서 좀 상황이 달라지는 상태고요. 자, 이어서 일 구역의 창미아가 어느 시드로 들어가게 될지 한 번 더 탁구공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 번.
네, 시드 일 구역의 삼 번 자리에 창미아 팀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걸 빼놓나?
아니, 지금
네.
네, 방금 창미아 팀이 시드 일 구역 삼 번 시드에 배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어서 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드 이 구역은 자연적으로 레이디스가 들어가게 되는데 일단 한 번 더 추첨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팀을.
빼야 돼. 칠, 팔, 구 빼야 돼.
네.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네, 아시다시피 시드 일 구역은 구 번까지 있기 때문에 칠, 팔, 구 번 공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육 번인 것 같아요.
네, 팀 뽑아주시고.
육 번이요? 네, 구 번이요.
브렉펄스.
예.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창미아 팀이 일 구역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구역은 레이디스가 들어가는 것이고 삼 구역에 블랙펄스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삼 번에 블랙펄스. 그럼 자동 사 번.
저기
네, 그러면 자동적으로 사 구역은 리얼 디아몬즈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리디.
네, 삼 구역 시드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삼 구역 시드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앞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구 번,
아니요, 밑에 표시된 거.
육 번.
네, 시드 삼 구역에 배정된 블랙펄스의 시드 육 번입니다. 그래서 칠 조에 배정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레이디스.
아니, 나머지 한 팀 더
여, 여, 나 이제 저도
아,
뽑아주시면.
아니, 아니, 저도 여, 저도 여.
어, 아니요. 탁구공 다시 넣어주셔야 됩니다.
여기 뭔가.
아니요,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두 팀 남았거든요.
어,
아,
근데 어차피 자동입니다.
어, 아니, 뭐 어쨌든 자동이긴 한데 뽑은 데를 먼저 할게요. 네.
네.
아, 그치.
추첨 순서를 정합니다.
레이디스.
네, 레이디스는 시드 이 구역에 자동으로 배정되는데, 이제 레이디스 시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 번.
네, 시드 이 구역 일 번 레이디스 팀 뽑혔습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 팀 그래도 뽑아주시죠.
네, 확인하겠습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남은 팀, 남은 팀 리얼 디아몬즈 시드 사 구역입니다.
자, 리얼 디아몬드입니다.
사 구역 몇 번째 시드에 배정될지 경기위원장님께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네, 시드 오 번 리얼 디아몬즈.
아유, 번호는 다 각 다른 번호만 나오네.
네.
내가 일단 일, 사, 칠, 구를 다 빼면
네. 자, 시드 배정 우선 팀인 총 네 팀의 시드가 먼저 배정되었습니다. 시드 일 구역 일 조 삼 번에 배정된 창미아 팀이 먼저 추첨되었고요.
기존에
두 번째 시드 삼 구역 블랙펄스 팀 칠 조 육 번으로 배정되었습니다. 사 구역, 아니, 이 구역의 레이디스, 레이디스 같은 경우는 사 조 일 구역으로, 아니, 일 시드로 배정되었고요. 시드 사 구역 리얼 디아몬즈 마지막으로 추첨해서 구 조 오 번 시드로 배정되었습니다. 이로써 네 개의 시드 배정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각 팀의 시드를 배정했고요. 네, 남은 팀들의 시드는 네, 배정
네, 아까 그 스물일곱 팀 중에서 시드인 네 팀을 제외한 총 스물세 개 팀이 여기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모두 한꺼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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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시.
조금만 이따가.
조금만 이따가 해달라고.
한다고 조금만 이따가 해달라고.
네, 총 스물세 개 팀이 지금 이 추첨함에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빼죠. 자, 스물세 개 팀이 이 안에 들어있고, 이번에는 탁구공 추첨이 아니라 그냥 첫 번부터 바로 뽑는 팀이 바로 자리에 순서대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드 구역 한번 봐주시고요. 이제 빈칸 시드 일 구역부터 사 구역까지 순서대로 뽑히는 팀이 모두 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팀이 배정될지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시드 일 구역 일 조 첫 번째 팀 추첨해 주실 텐데요. 저희 윤명훈 심판이사님께서 추첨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추첨해 주시죠.
이거 맞아, 이거. 똥통이 돼요.
첫 번째 팀입니다.
이화 플레이걸스.
어, 깜짝이야.
네, 이화 플레이걸스 시드 일 구역 일 조 첫 배정되었습니다.
어머머, 창미야가.
네, 이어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희전이가 또 되게
많이 배웠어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비밀리에.
네, 비밀리에 시드 일 구역 일 조 두 번째 시드로 배정되었습니다.
기자님 웃으세요. 웃으세요. 웃으세요.
자비가 없다.
웃으세요.
그 얼굴 빨개져.
여기야.
자, 또 뽑아주시죠. 자, 시드 일 구역 일 조는 다 배정되었고요. 다음부터 이 조입니다.
더블유티 프렌즈.
네, 더블유티 프렌즈입니다. 더블유티 프렌즈 일 구역 이 조 사, 네 번째 시드로 배정이 되었고요.
좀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붙이고 나서.
아, 네. 어, 예, 저희가 지금 현재 수동으로 진행되는 점, 딜라이브와 조금 다르죠? <laughs> 네, 그래서.
영구 여자 야구단.
네. 다음은 이 조 다섯 번째 시드 영구 여자 야구단 추첨되었습니다.
아니네.
네, 이어진 팀.
빅사이팅.
어.
네.
다 뽑았어요.
시드 일 구역 이 조 여섯 번째 시드 빅사이팅, 빅사이팅 추첨됐습니다.
저희가 어.
아, 그러고 참미하였는데. 연기하고 아, 비밀리.
레드폭스.
아이고. 네. 시드 일 구역 삼 조입니다. 삼 조 일곱 번째 시드 레드폭스, 레드폭스
아, 레이디스 좋아해요. 아니야, 뭐,
아니야, 우리 창미야.
추첨되었습니다.
우리
어, 나.
네.
여기 지금 제발.
아, 지금 현장에 레드폭스 감독님께서 <laughs> 계셔서.
아니, 근데 그래도 삼교가 어디야? 우리 아니죠. 과연 우리 팀을 봐야 돼.
네, 다음은 시드 일 구역 삼 조 여덟 번째 시드입니다.
저 없는 팀
드래곤볼.
드래곤볼 팀입니다.
우리 약해.
네, 레드폭스와 함께 드래곤볼, 드래곤볼
강팀끼리 가는구나, 항상 뽑아도.
진짜 매워.
팀에서 삼 조의 여덟 번째 시드로 배정되었습니다.
그런 팀이 있어요. 약간 타이예요.
네.
비슷한.
하는 거로.
저희 팀 약한.
퀄리 스타트.
네, 삼 조 아홉 번째 팀 퀄리티 스타트입니다. 이로써 시드 일 구역 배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내가 뭐.
잠시만요. 일 구역 한번 정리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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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에.
잠시만요. 자, 시드 일 구역 시드 배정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일 조 먼저 삼 번 시드 창미아가 먼저 뽑혔고요. 순서대로 일 번 이화 플레이걸스, 이 번 비밀리에 팀, 이로써 일 조입니다. 이 조 더블유티 프렌드, 영구 여자야구단 빅사이팅 팀으로 이 조 배정되었습니다.
조선이 웃음이 나와요.
그리고 삼 조 레드폭스, 그리고 여덟 번째 드래곤볼 퀄리티 스타트 순으로 배정되면서 삼 조가 이렇게 뽑혔습니다. 네.
그래.
네네.
빨리 해야 된대요.
네, 수고해주신 심판 이사님 감사합니다.
어, 근데 내가 잘못 뽑아줬나 보다.
네, 저희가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또 다른 감독님들, 현장에 계신 분들 모셔볼 텐데요.
<laughs>
네.
레펄스 아직 안 나왔죠? 그러면
선수예요.
방금 시드가 배정된 레드폭스 이현희 감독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자, 시드 이 구역 사 조 두 번째 시드부터 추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운이 많이 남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앞쪽으로 보여주시죠.
자, 클라우드 나인.
네, 수원 클라우드나인 사 조 두 번째 시드로 배정되었습니다.
회장님도 하나 뽑아달라고.
대장님 다 뽑아달라.
오셨어.
네, 구역별로 할 겁니다. 잠시만요.
여기 오셨어.
아니, 저 있는데 뭐 소리가
네.
내가, 내가 뽑으면,
들려서.
안녕하세요.
네, 앞쪽에서 열어주셔야 돼요.
내가 뽑으면 내보고 뽑아달라는 사람, 제일 강수로.
보이게끔. 어셈블. 네, 어셈블입니다. 사 조 세 번째 시드 어셈블
어이구, 얘는 몇 살?
아직 안 나왔네.
팀 되었습니다.
아직 안 나왔어.
네, 이 구역 계속해서 뽑겠습니다.
방송으로, 방송으로.
들어가서 켜는 거야?
어, 전에 보고 몇 살
저거 다 물렸어?
네.
됐어요. 저기, 이거,
응.
네, 앞쪽에서 열어주셔야 돼요.
자, 나인빅.
나이스.
네.
보조.
자, 이 구역 오 조 첫 번째 팀입니다. 네 번째 시드에 나인빅스 배정되었습니다. 나인빅스고요. 이어서 다섯 번째 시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팔 조 원에
이거.
그리고
플레이볼.
네, 이 구역 다섯 번째 시드의 두 번째 팀이죠. 오 조 두 번째 팀 플레이볼, 플레이볼 배정되었습니다. 마지막 한 팀 뽑아주시죠. 이 구역 마지막 팀입니다.
히로인즈.
네, 히로인즈, 히로인즈 뽑혔습니다.
어, 거기, 어.
추첨됐고요. 시드 이 구역 마지막 여섯 번째 시드 히로인즈, 히로인즈 팀 배정되었습니다. 네, 수고해주신 이현희 감독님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시드 이 구역 사 조 다섯 번, 아, 이거 보여야 되죠?
몇 명 이상하대.
네.
뭐 있으면 뽑는 줄 알아.
자, 시드 이 구역 사 조 레이디스가 일 시드에 먼저 배정이 됐었습니다. 이어서 이 두 번째 시드 클라우드나인, 세 번째 시드 어셈블 추첨되면서 사 조 완성되었고요. 시드 이 구역 두 번째 조입니다. 다섯, 오 조 나인빅스, 플레이볼, 히로인즈 순으로 배정되면서 이 구역 시드 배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그럼 삼 구역 이어서 진행할 텐데요. 삼 구역, 네, 이충학 부회장님 한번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바로 마침 바로 오셨다.
왜 잘했어.
뭐,
아, 방송 안에.
누가 딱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아, 화장하고 가, 화장하고.
지금 나오는 지금부터는 어디다 어디로 어.
이쪽으로, 예, 추첨함 앞으로 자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삼 구역 시드.